어이구. <laughs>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 그치? <laughs> 소은이가 제일 쿨하다 지금. <laughs> 손까지 흔들며 보내줘. 소은아, 뭐해? 치카치카 하고 있어? <laughs> 음, 아침에는 치카치카 하고 시작하는 거야. 잠이 덜 깼어? <laughs> 소은아, 자세가 뭐야 그게? 잠이 덜 깼어? 뭐해? 그거 뭔데? <laughs> 소은이 흔들어주세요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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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우와, 우리 소은이 잘한다. 소은이 무슨 책 볼 거야? 그거 볼 거야?
다 했어. <laughs> 빠빠이. 빠빠이. <laughs> 사랑해요 해주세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소은아, 발 어딨어? 발. <laughs> 발. 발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엄마.
아빠,
엄마. 소은아, 엄마.
F,
엄마. 엄마.
G,
엄마.
L,
엄마. 아빠. <laughs> 또신아, 너 왜 이렇게 멍해? 또신아, 맘마 다 먹었어? 맘마가 다 어디 갔지? 소은이 배에 있지. 청소해?
응.
<laughs> 어구, 잘하네.
다시 물어봐.
소은아, 청소하고 있어? <laughs> 소은아. 어, 구석구석 잘 닦네.
머리 박을라.
슝, 슝.
귀여워.
찍고 있는 기가 어쩌는 기가.
소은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소은이 어디 갔지? 우리 소은이가 어디 갔지? 아기 이거 다 고구마 배야? 아기 이거 다 고구마 배야? 소은이 뱃속에 고구마가 가득해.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 암. 어구 잘 먹네. 고구마 맛있어요.
이.
네. 소은이구네. 재밌어? 출발합니다. 소은이구네. 출발합니다. 소은이, 셰프야? 김 셰프님, 피자 한 판 주세요. 어? 엄마는 피만 가득한 거 주세요. 엄마, 응, 엄마, 엄마. 아기 이뻐. 소은이 이렇게 잘 웃을 수 있는데. 응? 어, 엄마. 피망 뗐어? 아이 귀여워.
치즈비가 내려온다. 랄랄랄라. 그만 드시지요.
맛있어? 어구 잘 먹네. 어디였지? 다시 그치? 도순이 어디 갔지? 근데 이게 뭐야? 공 잡고 싶어? 응? 공이 왜 이렇게 안 잡히지?
아빠.
응, 공이 안 잡히지 왜?
아빠, 아빠.
귀여워.
아빠, 아빠, 아빠.
<laughs> 아빠라고 불러? 아빠 도와주세요. 아빠, 아빠? 왜 공이 왜 안 잡히지? <laughs> 서은아, 공이 왜 안 잡혀? 응. 공이 왜 안 잡혀? <laughs> 아이고, 허리가 다 나왔어. 아빠? 아기 배꼽티 입었어? <laughs>
지금 콩순이 틀까?
또모닝은?
또모닝 틀까?
말하네, 말하네.
나 콩순이 틀까?
<gasps> 우와.
콩순이 지금 튼다? 콩순이 지금 틀까? 응.
우와.
아프. 오!
우와!
이!
우와! 우와! 한 집에 나 보고 있어.
뭐 보고 있어?
<laughs>
나 정신 차려. 콩순이.
으아! 으아! 서훈아, 제발 그만해줘. 아. 으아!
이게 <laughs> 으아! 재밌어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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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소. <laughs> 엄마? 엄마? 돼지 꿀꿀. 오끼요. 꼬꼬꼬꼬꼬꼬. 닭. 음메 소. 왜 안 타지지? <laughs> 손 이거 안에 뭐 있어? <laughs> 손 안에 뭐가 있어? 엄마가 낚시해볼까? <laughs> 귀여워. 음. 슈! 이? 재밌어? 옳지, 올라가봐. 손이 올라가봐. 어이구. <laughs> 슈! <laughs> 와, 오늘 많이 올라갔다. 어. 소원이 많이 올라갔다. 옳지? <laughs> 슈! <laughs> 귀여워. 옳지? 소원이 올라가 볼까? 올라가 볼까? 우와, 우리 소원이 잘 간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
하나, 둘. 하나, 둘. 옳지. 옳지. 소은아. 아이고, 손 다 씻었어? 응. 잘했어. 소은이, 이제 집에 가서 자자. 알았지? <laughs> 어구, 잘하네, 소은이. 샤! 여기 어디야? 샤은아.
엄마, 공대포. 공대포.
공대포.
공대포.
우와. <laughs> 우와, 짱이다. 나와보세요. 이거 봐.
어? 너 지금 뭐야?
<laughs> 하나, 이게 무슨 느낌이야? 이상해? <laughs>
야. 손이손.
아, 귀여워, 소은이 손. 소은이 손 안녕. 엄마 손. 엄마 손. 엄마 손.
손이손.
아, 귀여워, 소은이 손. 소은이 손.
손이손.
어, 소은이 까꿍. 우와, 아빠 손 무서워, 소은아. 으악! 아빠 손 너무 무서워.
쳐봐.
기저귀 많이 찼지?
응. 쳐봐.
어.
<laughs> 가야지. 빠빠이.
소은아, 엄마 아빠 간다.
빠빠이. <laughs>
소은아, 빠이빠이. 응.
엄마 아빠 가래.
소은아, 빠이빠이.
<laughs>
소은아, 또 간다. 안녕. 빠이빠이.
소은이도 가야지.
소은아, 또 갈게.
안 돼요.
엄마 아빠 갈게.
안 돼요.
빠이빠이.
<laughs> 소은이가 제일 쿨하다 지금. <laughs> 손까지 흔들며 보내준다.
가자, 가자.
아빠 안아. 어, 맛있게 먹어. 괜찮아. 응? 음, 맛있지. <laughs>
아빠?
아빠. 아빠. 엄마.
소은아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와, 찍어내, 이렇게.
음, 대답 안 해. <laughs>
뭐 안 해. 엄마 서운한데 안 거. 오늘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 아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다 먹고 얘기할까? 아빠가 좋아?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아, 머리 아파. 아빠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?
아빠 잘 있으라고?
귀여워.